그래서 쌤 앞.
안녕하세요. 아로마 therapist 정훈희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 잠은 다이어트에 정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데요. 우리가 많은 다이어트를 시도해 보았지만 살이 안 빠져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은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수면 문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잠을 잘 자야 살이 빠지는 이유와 아로마 테라피를 활용한 꿀잠 자기, 그리고 잠을 잘 자기 위한 몇 가지 생활 습관의 팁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꿀잠 자기에 좋은 아로마로는 라벤더, 오렌지, 마조람, 베티버, cedarwood 등의 에센셜 오일이 있는데요. 라벤더 오일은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안정감을 주므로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도록 도와주고요. 오렌지 오일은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불면증에 도움이 됩니다. 마조람 오일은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 스트레스 및 강력한 심리 진정 효과가 있어 수면에 도움이 되며, 베티버 오일은 면역계를 자극하여 자연적인 진정제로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어 불면증과 신경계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Cedarwood 오일 또한 진정작용이 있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혈액이 뇌로 가는 목 뒤쪽에 수면에 좋은 오일들을 선택하여 코코넛 오일에 블렌딩한 후 가볍게 마사지해주고 발 반사구에도 마사지해주면 숙면에 도움이 되며, 잠들기 전 침실에 아로마로 diffusing해주면 더 꿀잠을 잘 수 있겠죠. 달콤하고 깊은 수면을 위한 diffusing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달콤한 잠을 자기 위해서는 라벤더 네 방울, cedarwood 두 방울, 베티버 두 방울, 그리고 더 깊은 잠을 자기 원한다면 라벤더 네 방울, cedarwood 세 방울, frankincense 두 방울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그럼 잠을 잘 자야 살이 빠지는 이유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잠을 잘 못 자며 생기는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뇌 쓰레기 축적입니다. 뇌는 하루에 쓰는 에너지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사용하는데요. 뇌는 자는 동안 하루 있었던 기억을 저장하고 정리하는 기능을 수행하는데 잠을 자지 못하면 저장하지 않고 쌓여만 가는 기억들을 한꺼번에 치우려면 결국 나타나게 되는 질병이라는 이름을 달고 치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자는 동안에 뇌 척수액이 혈관 밖을 따라서 지나가는데 성인 기준 하루 여덟 시간 숙면하면 뇌 노폐물을 완전히 씻어낼 수 있다 하네요. 다음은 식욕에 이상이 생기는 문제인데요. 잠을 잘 자지 못하면 위에서 분비되고 뇌에서 작용하여 배고프다는 느낌을 만들어 식욕을 높여주는 그렐린 호르몬이 증가하고 식욕을 떨어뜨리는 렙틴 호르몬이 감소되므로 고탄수화물, 고당분 식품을 먹고 싶다는 열망이 증가하므로 식욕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또 대사량의 감소인데요. 잠을 잘 자지 못하면 렙틴 호르몬의 분비량이 정상 수치보다 떨어지고 세포 활성화 저하로 몸이 자동적으로 에너지 대사량을 줄이고 활력을 저하시키므로 대사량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체지방 분해의 감소가 생기는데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혈액 속에 높아져 있으면 오히려 체지방 분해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잠이 부족할 시 면역력이 저하되고 질병 위험이 증가하며 암세포를 죽이는 엔케이세포의 기능과 작용이 떨어집니다. 그럼 잠을 잘 자기 위한 생활 습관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잠을 방해하는 요소를 피해야 합니다. 카페인, 니코틴, 알코올, 걱정거리, 낮잠 등이 해당되겠죠. 잠을 잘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들고 소음과 빛을 차단합니다. 일찍 일어나고 낮에는 햇볕을 쬐어줍니다. 낮 시간에 열심히 생활하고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은 가볍게 먹기입니다.
규칙적인 생활로 잠자고 일어나는 시간이 일정해야 몸의 수면 리듬이 맞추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잠을 잘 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점진적으로 잘 자도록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여기에 아로마 테라피를 병행한다면 우리는 숙면할 뿐만 아니라 살이 빠지는 행복한 경험들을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